안녕하십니까, 파워스탁입니다. 포스코 인터내셔널입니다. 자, 최근에 제가 영상 하나 올려드린 바가 있죠. 자, GS글로벌하고 함께 올려드린 영상입니다. 자, 지난주에 올렸는데 GS글로벌, 포스코 인터내셔널. 자, 대왕고래 프로젝트 입찰을 주목하자. 두 종목 크게 다른 점, 그리고 반드시 매수해야 할 종목으로 포스코 인터내셔널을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자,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테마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일단 실적 베이스는 굉장히 좋다는 거. 옛날에 대우 인터내셔널을 인수한 거죠. 자, 이제 철강 쪽 마케팅, 그리고 무역업, 그리고 일단은 또 이거 곡물 쪽, 그리고 에너지 쪽이 좀 들어왔죠. 포스코 에너지를 흡수하면서 들어왔고, 또 2차전지 소재 유통들도 있어요. 그래서 천연가스 또 미얀마에 또 수주한 바가 있죠. 굉장히 일단은 굉장히 유망하게 선정이 될 가능성이 높죠. 우리 대왕고래 프로젝트에. 그래서 GS글로벌하고 일단 SKENS 그리고 포스코 인터내셔널 이 3인방이 일단 민간기업의 회사에서 회의에서 참석했었죠. 1차 첫 전략회의에. 자, 2차 전략회의가 9월에 있습니다. 그래서 대왕고래 프로젝트 종목들도 슬슬 움직이고 있어요. 대왕고래 프로젝트 종목들이 상당히 민감하게 반응하죠. 자, 석유주들, 요거는 또 여기는 다른 걸로 올랐잖아요. 여기는 이제 중동 리스크로 올랐는데 석유주들도 자, 싼 가격, 지지라인 오니까 반등 바로바로 나오죠. 그리고 뭐 한국가스공사는 계속 또 우상향을 좀 피고 있고요. 그리고 뭐 한선엔지니어링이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강세죠. 자, 화성밸브가 대장주였다가 지금은 좀 어제 낙폭을 좀 먹었고, 그래도 각도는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듯이 대왕고래 프로젝트 관련주들이 상당히 좀 좋은 흐름을 좀 보이고 있죠. 그리고 정치적으로도 계속 좀 오래 갈 가능성이 높아요. 자, 그리고 뭐 코오롱 글로벌도 잠시 거론되기도 했었습니다. 자, 코오롱 글로벌도 슈팅 두 번 나오고 잠잠하다가 이제 또 자리 잡고 있는 이 흐름들. 그래서 포스코 인터내셔널을 제가 좀 깊이 보는 이유 몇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대왕고래 프로젝트 쪽에서 미얀마 가스전 참여를 했었기 때문에 레퍼런스가 확실하기 때문에 한번 올라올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2차 전지가 슬슬 자리 잘 잡고 있어요. 오늘 LG에너지솔루션 보면 자, 거의 6%대 상승을 좀 보이고 있고 추세 전환점을 앞두고 있습니다. 시총 상위 종목 등에 또 우리가 또 주목할 수 있는 거 포스코홀딩스예요. 아, 무슨 철강회사인데 무슨 2차 전지냐. 자, 작년에 이렇게 슈팅이 나온 건 2차 전지 때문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포스코 그룹주들은 전부 다 2차 전지 관련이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관여도가 높다라고 좀 봐야 되겠습니다. 자, 삼성 SDI도 지금 올라오고 있고, 자, 포스코 퓨처엠 양극재 음극재 동시에 하죠. 자, 얘도 이제 어느 정도 빠지면 올라오고 빠지면 올라오고 하는 흐름들, 61선 재탈환을 위해서 안간힘을 쓰고 있죠.
근데 대왕고래 프로젝트까지 함께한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가세한다면 조금 더 좋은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이 돼요. 그리고 이전 저가를 안 깰 수 있는 비결도 뭐냐면, 자, 포스코 퓨처엠 차트랑 구별해보면, 자, 얘는 여기서 내려오면서 반등반등하다 6월 반등폭이 상당히 작죠. 이렇게 안 나오고, 근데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살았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포스코 퓨처엠 지금 저가 깰 때 얘는 건드리질 못했다. 그죠? 그렇게 볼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많이 시간을 벌었다라는 거, 그리고 이슈 사항이 한 개 더 큰 게 붙었다는 거. 자, 요새 듀얼 테마들 얘기 말씀 많이 드리죠. 듀얼 테마가 상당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태성이랑 종목 제가 저번에도 한번 소개를 해드렸는데, 태성도 유리기판에, 자, 이 종목 지금 무슨 떼돈을 버는 회사도 아닙니다. 자, 근데 굉장히 많이 올라가죠. 복합동박, 복합동박도 좋은 이제 CATL하고 얘기 있다가 결국은 이제 화재 나면서 화재를 막을 수 있는 복합동박 얘기도 나왔어요. 뭐 실제로 될지 안 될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거론이 되죠. 그러니까 올라오고, 유리기판 잘 나올 땐 또 유리기판으로 올라오고, 자, 이렇게 듀얼 테마가 강한 거를 하면 굉장히 좋겠죠. 만약에 거꾸로라면 뭐 대북 관련주다, 그리고 대북이면서 방산을 같이 한다, 이렇게 했다고 칠게 이럴 수는 없겠지만, 그러면 미사일 쏘면 내려가고, 그죠? 올라가야 돼요? 애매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겹치는 테마가 아니라는 거. 근데 강한 테마 둘을 엮고 있으면 굉장히 좋다는 거죠. 자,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지금 물론 뭐 내년 6월에 이제 대왕고래 프로젝트가 이제 성사 여부가 판가름이 난다고 하죠. 자, 물론 안 될 수도 있어요. 잘못될 경우. 그러나 그거는 지금 주식하는 사람은 뭐 좀 잔인한 면도 있어야 돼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우리는 일단 수익 내는 게 중요하잖아요. 물론 잘 돼야 됩니다. 우리나라. 근데 수익 내는 게 일단 중요하죠. 6월까지 어마어마한 일들이 많겠죠. 계속 전략회의 있고 업체 선정하고 또 뭐 좋은 희소식도 나오고, 물론 나쁜 소식도 나오겠지만, 자, 이런 것들이 계속 회자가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얘는 인기는 계속 늘어날 거다. 그게 거래량으로 보여줄 것이다. 이런 얘기예요. 자, 두 번째. 자, 2차전지 아까 포스코 얘기도 했죠. 삼성 SDI도 오늘 올라오고 있고, 자, 포스코 퓨처엠도 올라오고, 이제 뺄 때만큼은 다 뺐단 말이에요. 거의 다 뺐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2차전지로도 올라오면 얘는 듀얼 테마로, 더블 테마로 올라올 수 있다는 거죠. 자, 저번 주에 그래서 제가 요날 영상을 지난주에도 찍었는데, 제가 이제 5만원 초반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자리에서 충분히 매수가 됐어요. 왜냐면 제가 이제 52,000원대 말씀드렸기 때문에 최근 저가가 51,300원이에요. 예, 뭐 충분히 매수, 오늘도 뭐 매수가 됐겠네요. 그죠? 예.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충분히 매수가 되셨다고 보고 이제 슈팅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다. 물론 여기서 바로 쏠 수도 물론 있겠지만 여기서 한번 먹힐 수도 있어요. 한 57,500원. 왜냐하면 일단 60일선도 통과해야 되고요. 지금 역배열 상태잖아요.
300일선도 통과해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 잔가지들 있죠. 매물대 한번 볼까요? 30분 봉으로. 여기까지만 잔가지만 볼게요. 자, 꽤 많죠. 이런데 이런데. 그래서 이거 잔가지 매물대도 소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일정 지역 시간은 분명히 필요할 겁니다. 자, 또 말씀드리겠지만 또 그러면 이렇게 물어보실 거예요. 지금 사도 돼요. 자, 지금 사시는 것보다는 300일선 돌파 실패했을 때 한번 그 관점에서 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럼 한 55,000원 깨질 때 한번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는 가격에서 사면 수익률이 좋다는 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자, 표 정리한 거 있는데, 자, 제가 이제 방송에서 그대로 추천한 거예요. 전부 다 이렇게 됐어요. 한농화성 60%, 한국전력 20%, 지금도 진행 중이고, KB운용 20, 화성밸브 100%, 일진석재 30, 25, 40, 30. 뭐 이건 금방 먹는다는 거죠. 자, 이거 거래일 며칠 되지도 않았어요. 예. 그리고 지금 여기 잡주가 있나요? 잡주는 없어요. 물론 이제 일신석재는 약간 잡스럽긴 하지만 잡주도 없어요. 다 좋은 종목들입니다. 예. 자, 그런데 또 불구하고 또 이제 2차 매수가도 제가 드리는 건 그래도 예, 뭐 제가 말씀 안 드려도 추격 매수 혹시 하실까봐 예, 그렇게 해서 조심스럽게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분할 매수로 대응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51,000원, 52,000원 밑에 한번 오면 그때 다시 한번 매수하셔도 뭐 충분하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목표가는 6만원에서 한 번을 끊을 거냐라고 볼 텐데 굳이 저는 안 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 종목은 예, 괜찮으니까. 그래도 3분의 1은 끊어야 돼요. 예, 왜? 지금 현실이 그렇습니다. 지금 시장 형태가 그렇기 때문에 6만원 3분의 1을 끊으시고 6만 5천원 무조건 3분의 1 끊으세요. 그리고 뭐 선정되고 뭐 이런 얘기 나오면 이거 뚫을 텐데 그때 나머지 갖고 들고 가시면 돼요. 근데 선정 안 되거나 그러면 예, 매도하시면 되고 72,000원 뚫으러 가는데 쭉 밀려서 다시 65,000원으로 회귀한다. 그러면 전략 매도 하시는 전략. 이렇게 짜면 포스코인터내셔널 백전백승입니다. 자, 포스코인터내셔널 그리고 대왕고래 프로젝트 매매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자, 포스코인터내셔널 매매하시고 대왕고래 매매하시는 분들께 제가 세 가지 무료 혜택 드릴게요. 자, 첫 번째 무료 혜택입니다. 포스코인터내셔널 그리고 시장 주도주들 그리고 대왕고래 프로젝트들 전부 다 관련주들 저랑 함께 매매 같이 하시고요. 그리고 제가 주가 관리 해드립니다. 실시간으로. 그리고 고급 정보들까지 기업 개별 정보들까지 좀 챙겨드리고 시황까지 함께 챙겨드리는 텔레그램 방으로 초대를 해드릴게요. 두 번째 무료 혜택입니다. 종목 분석 서비스를 하고 있어요. 자, 저한테 문자 3번 주실 텐데 이따가 3번 하시면서 개인 종목 힘드신 걸 써주시면 돼요. 3번 하시고 뭐 SK 하이닉스, 3번 하시고 뭐 알테오젠 뭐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해당 종목을 궁금하신 종목도 되고요. 힘드신 종목도 되고요. 그 해당 종목을 제가 여기 유튜브 사이트에 영상으로 분석 지금 같은 영상으로 남겨드리도록 할게요.
자, 세 번째 무료 혜택입니다. 급등 직전 무료 추천주인데 조금 괜찮은 무게 있는 종목입니다. 마치 좀 요런 스타일이 좀 나요. 그래서 여기 초입이에요. 그래서 이거 돌고 요런 데거든요. 지금 요런 데. 그래서 다시 한번 급등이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에요. 자, 얘도 3만원에서 9만원까지 갔습니다. 예. 자, 이렇게 급등이 나올 만한 종목입니다. 요거 제가 추천해 드리는데 매수 매도 포인트 칼처럼 제가 챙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세 가지 무료 혜택 드릴 텐데요. 저한테 요렇게 해주시면 돼요. 저 파워스탁한테 문자 한 통만 주세요. 010-7770-1693으로 문자로 3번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종목 분석 서비스 받으실 분들은 여기다가 종목명 함께 써주시면 되겠죠. 자, 요렇게 3번 저한테 보내주시면요. 제가 요 세 가지 무료 혜택 가지고 여러분들 빨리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빠른 시간에 답변 드릴 거고요. 그리고 문자는 아무 때나 보내주셔도 됩니다. 아침, 점심, 저녁, 뭐 새벽도 괜찮습니다. 휴일도 괜찮고요. 보내주시면 여러분도 빨리 대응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